안녕하세요. 당신에게 건강, 행복, 행운을 드리는 당신의 인생 책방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운을 지배하다입니다. 사쿠라이 쇼이치와 후지타 스스무가 지었고요. 프롬북스에서 나온 책입니다. 운이란 사람이 불러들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운이 그 사람을 선택한다고 합니다. 평소에 마땅히 해야 할 준비와 생각과 행동을 하면 운은 저절로 찾아오는 법이지요. 같은 양의 에너지를 쏟아부어도 잘못된 사고방식으로 올바르지 않은 행동을 하면당연히 운은 찾아오지 않습니다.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자세의 작은 사소한 차이에 따라 운은 찾아오거나 찾아오지 않지요. 나는 왜 이렇게 운이 없을까? 하고 한탄하는 사람은 그 전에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면 좋을 것입니다. 복잡하게 승부하면 패한다. 게임이나 도박에서 처음 참가한 사람이 크게 이기거나 거금을 딸 때가 있습니다. 이른바 초심자의 행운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이것은 단순히 운이 좋았다는 것으로 끝낼 이야기가 아닙니다. 초심자의 행운은 마땅히 일어나야 했기 때문에 일어난 것이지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거지요. 승부의 세계에는 복잡하면 패한다는 보편적인 법칙이 있습니다. Simple is the best라는 진리가 여기에도 적용됩니다. 심플한 수는 군더더기가 없고 빨리 움직일 수 있기 때문이지요. 초심자의 행운을 부르는 심플함은 어렵게 생각하지 않는 것에서 온다는 것입니다. 승부를 복잡하게 만들지 않고 심플하게 하려면 쓸데없는 생각은 버리고 느끼는 바를 중요하게 여기세요. 많은 사람들이 운은 어딘가 비합리적이고 이성으로는 가늠할 수 없는 거라고 생각하지만 운은 결코 이성으로 파악할 수 없는 비합리적인 것이 아니랍니다. 예를 들면 어떤 사람에게 운이 따르는 것은 운이 따를 만한 그런 필연적인 이치가 있기 때문이죠. 다만 그 이치는 누구에게나 또렷하게 보이는 게 아닐 뿐이랍니다. 운이란 사람이 불러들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운이 그 사람을 선택한다고 생각합니다. 평소에 마땅히 해야 할 준비와 생각과 행동을 하면 운은 저절로 찾아오는 거지요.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자세의 작은 차이에 따라 운은 찾아오거나 찾아오지 않기도 합니다. 나는 왜 이렇게 운이 없을까 하고 한탄하는 사람은 그 전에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면 좋을 것입니다. 순조로울 때 오만한 태도로 이를 가볍게 보지는 않았는가? 자신이 손익만 생각해서 주변 사람에게 배려가 부족하진 않았는가? 늘 안전만 생각하며 리스크를 짊어지는 데 망설인 것은 아닌가?
역풍이야말로 순풍입니다. 순풍은 플러스, 역풍은 마이너스. 그 사실은 의심할 여지도 없이 당연하다고 모두가 생각하죠. 하지만 역전되는 순간도 있답니다. 스키점프 경기를 봅니다. 스키점프에 있어서 역풍은 부력이 되어서 연처럼 선수를 높이 들어올려 멀리 날아가게 하지요. 반대로 순풍은 오히려 부력을 억제하니까 제대로 거리가 늘어나지 않습니다. 스키점프가 증명하는 이 사실은 역풍의 진실을 멋지게 가르쳐주는데요. 역설이 아니라 실제로 일어날 수 있는 분명한 진리인 것입니다. 순풍이 불 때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바람만 타고 있으면 앞으로 날아갑니다. 하지만 역풍이 불 때는 한정된 시간 내에 여러 가지를 동시에 궁리를 해야 합니다. 그 벼랑 끝에 몰린 듯한 위기야말로 단숨에 게임의 판을 뒤집어버리는 폭발력을 낳는 순풍인 것이지요. 사람의 능력을 100% 끌어낼 수 있는 것은 안타깝게도 꿈이나 희망에 불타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로 위기 상황에 몰렸을 때지요. 역풍은 괴롭고 힘든 법이지만 위기감을 가지고 그것을 뛰어넘으면 과정이 혹독했던 만큼 타인이 흉내낼 수 없는 높은 차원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힘이 들어가면 모든 것을 망칩니다. 욕망이 지나치게 많으면 때로는 그 욕망 자체에 사로잡히게 되죠. 그 상태가 이어지면 몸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목표나 소망하는 대상에 도달하기도 전에 좌절이나 실패를 거듭하게 되며 일도 잘 풀리지 않을 확률이 높아지지요. 그러니 강한 소망이나 높은 목표를 가지고 있다면 우선 머릿속 어딘가에 넣어두고 그 사실을 잊은 듯 살아가 보세요. 욕망의 대상을 평소에는 의식하지 않는 것이 힘을 빼는 법이랍니다. 그리고 매일 해야 할 일에 몰입하여 계속해 나가면 바라던 것이 어느새 형태를 갖추고 모습을 드러낼 것입니다. 달리면서 다음 화살을 쏘는 사람만이 계속 이길 수 있습니다. 승부라는 것은 그 흐름을 읽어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대응하고 움직일지 연이어 생각해서 실행하는 것도 중요하지요. 승부에 있어서 하나의 국면이 같은 형태로 계속 이어지는 일은 있을 수 없지요. 그 국면은 시시각각 형태를 바꾼답니다. 그래서 한 가지만 준비해서는 때를 놓치지요. 국면이 바뀌면 이전까지는 우세했더라도 갑자기 운을 잃고 맙니다. 승부에서는 계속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첫 번째 화살을 쏘고 난 후 두 번째 화살과 세 번째 화살을 연달아 준비하여 알맞은 타이밍에 쏘는 사람이랍니다. 승부의 흐름에 있어서는 준비하고 나서 달리는 것이 아니라 달리면서 두 번째 화살과 세 번째 화살을 쏘는 감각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흐름을 타고 갈 수 없습니다.
흐름 속에서 운을 잃지 않으려면 이처럼 첫 번째 화살뿐만 아니라 두 번째 화살과 세 번째 화살도 연이어 쏴야 하는데 반대로 운이 없을 때도 그것은 마찬가지지요. 운이 없을 때는 첫 번째 화살을 쏜 후 흐름이 갑자기 달라져서 운이 따르기 시작하는 일은 좀처럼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때 나약한 사람은 거기서 포기하고 상대에게 등을 보이고 말지요. 그러나 첫 화살 정도로 상황이 간단히 바뀔 리가 없다는 걸 아는 사람은 두 번째 화살과 세 번째 화살을 꿋꿋이 계속 쏩니다. 과감하고 끈질긴 공격은 이윽고 강인함으로 변모해서 운을 부르는 흐름으로 바뀝니다. 승부에 있어서는 이기고 있던 지고 있든 운이 있든 없든 언제 어떤 상황에서도 여러 개의 화살을 준비해 두는 것 기억하십시오. 슬럼프에 빠지면 의식적으로 간격을 두세요. 슬럼프에 빠졌을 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슬럼프 상태에 사로잡히지 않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이란 슬럼프에 빠지면 그곳에서 조금이라도 빨리 빠져나오려고 초조해지다가 오히려 그 상태에서 사로잡히고 말지요. 그래서 기분을 자유자재로 전환하거나 관조적인 자세로 자신을 바라볼 수 없는 것이랍니다. 슬럼프일 때는 그 상태에서 시선을 돌려 전혀 다른 일을 생각하거나 실행하세요. 어질러진 방을 꼼꼼히 정리한다거나 여행을 가는 등 환경을 바꿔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슬럼프는 흐름이 좋지 않은 상태이므로 의식적으로 그로부터 간격을 두는 것이지요. 간격을 두는 전환점을 만들어서 흐름을 바꾸는 계기를 만드세요. 의식적으로 간격을 두는 전환을 원활하게 하는 사람은 슬럼프에 빠져도 그곳에서 빨리 헤쳐나온답니다. 대충하는 습관이 생기면 운이 달아납니다. 일을 소홀히 하여 업무에 지장을 가져오는 경우가 없더라도 일에 대한 자세의 성실함과 진지함이 결여된다면 그 느낌은 어떻게든 주변에 전해지지요. 반면 어떠한 때에도 일을 소홀히 하지 않고 사소한 잡무에 대해서도 세세한 부분까지 정성을 다하는 사람은 누구에게나 신뢰를 받습니다. 잡무라도 온 힘을 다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태도를 보고 다른 일도 시켜볼까? 또는 저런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쓰다니 믿음직스럽다 이렇게 생각하지요. 그것이 결과적으로 잡무에 정성을 다하는 사람에게 운이 따르는 이유가 된답니다. 부정적인 연상은 의식적으로 차단됩니다. 여름철 찌는 듯이 무더울 때 어떤 생각을 하는가? 덥다고 생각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더운데 어떻게 일을 하냐고 생각하거나 얼른 가을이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진 않나요? 하지만 그렇게 생각하면 할수록 더위는 더욱 심하게 느껴집니다. 불필요한 감정이나 사고를 더함으로써 필요 이상으로 마음이 사로잡혀서 그 때문에 더위를 더욱더 괴롭다고 생각하는 거죠. 사람의 의식은 이처럼 뭔가 마이너스 부하가 걸렸을 때 절반은 무의식 중에 나쁜 쪽으로 상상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죠.
의식이 이런 성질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충분히 이해해두는 편이 좋습니다. 부정적인 상상은 좋은 흐름을 막기 때문이지요. 그렇다면 덥다는 사실에 무모하게 사로잡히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덥다는 사실만 받아들이면 됩니다. 오늘은 더운 날, 기온은 32도 정도로 끝내면 된다는 거지요. 일단 더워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고 생각하기 시작하면 덥다는 사실에서 점점 부정적인 방향으로 발상이 뻗어나갑니다. 그런 부정적인 스위치가 켜지기 전에 연상을 멈추려면 덥다는 사실을 단순히 꾸밈없이 받아들이기만 하세요. 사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다음 순간에 다른 생각을 재빨리 하는 겁니다. 마음이 사로잡히기 전에 부정의 스위치를 끄세요. 그리고 연상하기를 멈춰요. 이처럼 멈추는 습관을 익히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끝을 시작으로 삼으면 운이 지속됩니다. 끝은 새로운 시작을 뜻합니다. 항상 모든 끝을 시작이라고 생각하며 사는 거지요. 어떤 즐거운 일이나 좋은 일이 끝날 때면 기분을 이어가고 싶기도 하지만 하나의 일이 끝나면 제로가 됐다고 여깁니다. 이것은 끝나면 그때까지 좋았던 일도 안 좋았던 일도 모두 원점으로 돌아간다는 거지요. 모든 끝을 모두 시작이라고 생각하면 늘 새로운 기분으로 있을 수 있답니다. 끝에 지나치게 사로잡히면 그때까지 좋은 흐름으로 이루어왔던 것도 나쁜 방향으로 틀어집니다. 하지만 끝이라는 것 중에는 극심한 낙담이나 슬픔을 동반하는 것도 있죠. 회사를 그만둔다거나 친한 사람을 잃었다든지 괴로운 감정을 떨쳐낼 수 없는 끝도 없이 수없이 존재하는 것들이 있지요. 하지만 어떤 괴로운 끝이라도 시작이라는 희망의 싹이 어딘가에서 얼굴을 내밀고 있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발견하기가 때로는 굉장히 힘들어요. 반드시 그 안에 있다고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시작을 찾을 수 있게 되면 마음은 구원을 받을 것이며 흐름 또한 좋은 방향으로 바뀌어 갈 것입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생각에 운은 돌아옵니다. 사람들은 곤란한 상황에 처했을 때 빨리 어떻게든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때야말로 오히려 될 일은 어떻게든 되겠지라고 생각해야 하지요. 작가는 주식 투자에 비유를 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주식 투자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의견들과 각자의 생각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나온 내용은 지은이 생각이니까 참고해서 들으세요. 주식 투자에서도 처음에 1억 정도 샀던 주식이 떨어져서 도중에 반값이 되면 액면상으로 이미 5천만 원을 손해를 본 것이니까 더 떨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 몹시 불안해진답니다. 그러나 거기서 다급히 주식을 팔아버리면 손해만 남을 뿐입니다. 주식을 쌀 때 사서 비쌀 때 파는 것이 원칙입니다. 한편 주식을 보유한 채 몇 년쯤 잊고 지내면 매입가의 배가 될 때도 있지요. 도중에 주식이 절반까지 폭락했다고 해서 여기서 더 떨어지면 끝장이야 이렇게 생각하면 패닉 상태에 빠져서 다급하게 팔게 되고 주식 투자계에서 이길 수 없답니다.
만약 매입가에서 상당히 하락했다고 해도 어떻게든 되겠지 하고 내버려두는 자세가 있어야 한답니다. 위태로운 때야말로 평정심을 잃지 말아야 하는 거지요. 될 일은 어떻게든 된다는 마음가짐을 지키는 것이 운을 되찾는 지름길입니다. 자신의 운이 좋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눈앞의 작은 이익에 집착하기 마련입니다. 괜한 행동이라고 생각될지라도 자신이 얻은 것을 주위에 환원하거나 베풀어 갑시다. 그러면 그것이 돌고 돌아서 자신의 운을 더 활성화시킬 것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은 운이 좋은 사람입니다. 오늘도 건강과 행복, 행운이 가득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인생 책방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